우리 할머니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보통 고개를 갸웃거려요. 하긴 그럴만도 하죠. 보통 무당하면 떠올리는 서슬퍼런 기운이나 날카로운 눈매 같은 건 우리 할머니에게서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대신 할머니는 늘 햇살 좋은 날 마루에 앉아 따끈한 쑥차를 마시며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옆집 할머니와 같은 푸근한 인상을 풍기세요. 하지만 할머니의 방에 들어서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져요. 방 안 가득 알록달록한 주머니들이 매달려 있고 구석에는 작은 나무 조각상들이 꼭 자기들끼리 소곤대는 것처럼 놓여 있거든요. 그건 신당이 아니라 할머니의 오랜 친구들, 바로 도깨비들의 쉼터예요. 다른 무당들이 하늘의 신을 모시고 땅의 신에게 정성을 다할 때 우리 할머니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을 도왔어요. 할머니는 신내림을 받은 적도 작두를 탄 적도 없으세요. 대신 할머니의 곁에는 늘 장난기 넘치는 도깨비 친구들이 함께했죠. 어떤 날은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고 또 어떤 날은 밤새 악몽에 시달리는 아이의 꿈자리를 다독여주기도 했어요. 이 모든 게 할머니와 도깨비들의 합작품이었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할머니와 도깨비들이 친구가 되었는지 궁금해했어요. 저 역시 어릴 적 할머니의 무릎을 베고 수없이 그 질문을 던지곤 했죠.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웃으시며 말을 아끼셨는데 어느 날 그 비밀스러운 첫 만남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날 할머니의 눈빛은 아련한 추억으로 반짝거렸죠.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이야기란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할머니가 아직 작고 여린 소녀였던 시절 깊은 산골 마을에서 시작되었어요. 그때 우리 할머니는 찢어지게 가난한 집의 큰딸이었죠. 어린 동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우리 할머니는 밤낮 없이 산으로 들로 뛰어다녀야 했어요. 이른 새벽에는 찬이슬을 맞으며 나무를 캐고 해가 중천에 뜨면 산고개를 넘어 옆마을 밭일까지 도와주러 다녔다고 해요. 그 작은 몸으로 어찌나 야무지게 일을 했던지 어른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날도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 옆마을에서 밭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고 해요. 늘상 다니던 익숙한 산길이었지만 유독 그날따라 산 모퉁이를 돌 때부터 등골이 서늘해지는 불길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셨어요. 어디선가
이리 온, 이리 와.
하고 속삭이는 듯한 괴상한 목소리가 들려왔고 가을바람이라고 하기엔 살을 에는 듯 차갑고 날카로운 바람이 불어왔죠. 어린 할머니는 덜컥 겁이 났다고 해요. 심장이 방망이질 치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여기서 주저앉을 수는 없다는 생각에 앞만 보고 내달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달리면 달릴수록 그 속삭이는 소리는 점점 더 크고 분명하게 귓가를 맴돌았고 익숙했던 길은 온데간데 없이 낯선 풍경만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칠흑 같은 어둠이 순식간에 산을 뒤덮었고 할머니는 그만 길을 잃고 말았어요. 한참을 헤매던 할머니는 커다란 바위 틈에 있는 작은 동굴 같은 곳을 발견했어요. 일단 몸이라도 피하자는 심정으로 그 안으로 기어들어갔는데 밖에서 들려오는 정체 모를 소리와 스산한 바람 소리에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려왔다고 해요. 작디 작은 몸을 한껏 웅크린 채 할머니는 그저 이 무서운 밤이 빨리 지나가기만을 빌고 또 빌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바깥에서 들리는 그 괴상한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마치 동굴 입구 바로 앞까지 그 소리가 다가온 것처럼 그 괴상한 속삭임이 할머니의 귓가를 생생하게 파고들었죠. 어린 할머니는 이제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을 만큼 공포에 질려버렸어요. 온몸을 있는 힘껏 끌어안고 눈을 질끈 감은 채 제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빌고 또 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갑자기 동굴 밖에서
네 이놈들, 어딜 감히 함부로!
하고 천둥처럼 호통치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목소리는 낮고 굵었지만 이상하게도 무섭다기보다는 어딘가 정겹고 익숙한 느낌이었다고 할머니는 말씀하셨어요. 그 호통소리에 이어 아까 그 괴상한 목소리들이 마치 비명을 지르는 듯한 기이한 소리를 내더니 이내 모든 소리가 뚝 그치고 말았어요. 동굴 바깥은 갑자기 물이라도 끼얹은 듯 조용해졌어요. 할머니는 여전히 몸을 웅크린 채였지만 아까처럼 심장이 터질 듯 뛰지는 않았다고 해요. 그래도 섣불리 밖으로 나갈 용기는 나지 않았죠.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또 흘렀을까요? 아까 그 호통을 쳤던 목소리가 이번에는 훨씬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로 동굴 안을 향해 말했어요. 아가야, 이제 다 괜찮으니까 어서 집으로 돌아가거라. 밤이 깊어 가족들이 걱정하시겠다. 그 목소리에는 이상하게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었다고 해요. 할머니는 조심조심 동굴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어요. 사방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아까의 그 섬뜩한 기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어요. 그리고 동굴 입구 바로 앞에는 세상에나 탐스러운 산딸기가 가득 담, 탐스러운 산딸기가 가득 담겨있는 나무 바구니가 놓여 있었어요. 마치 자신을 위해 준비된 선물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 할머니는 그 바구니를 소중히 품에 안고 불이 나게 집으로 향했어요. 할머니가 집에 도착하니 할머니의 부모님이 밤늦도록 돌아오지 않는 딸 걱정에 발을 동동 구르고 계셨어요. 물론 할머니는 부모님께 단단히 혼이 났죠. 하지만 울면서 그날 산에서 겪었던 기이한 일들을 모두 털어놓자 부모님의 표정이 사뭇 진지해지셨다고 해요. 그리고는 할머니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아이고, 우리 딸이 도깨비님을 만났구나. 무서웠을 텐데 그래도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그날 밤 할머니는 달콤한 산딸기를 가족들과 나눠 먹으며 생각했어요. 자신을 구해준 그 따뜻한 목소리의 주인이 정말 도깨비였을까 하고요. 다음날 아침이 밝자 할머니의 부모님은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게 무언가를 챙기셨어요. 그리고는 할머니에게 고소한 냄새가 솔솔 나는 메밀묵 한 접시와 시원한 막걸리 한 통을 건네주셨죠. 아가야, 어제 너를 도와주신 도깨비님께 감사 인사드려야 하지 않겠니? 이 음식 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가장 해가 잘 들고 커다란 나무가 있는 곳에 곱게 놓고 오거라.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것 잊지 말고. 할머니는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메밀묵과 막걸리를 들고 다시 어제 그 산으로 향했어요. 무서웠던 기억이 떠올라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자신을 구해준 존재에 대한 감사함이 훨씬 더 컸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한참을 두리번거린 끝에 산 중턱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커다란 소나무 한 그루를 발견했어요. 그 소나무 아래 조심스럽게 메밀묵과 막걸리를 내려놓고 두 손을 모아 공손하게 인사드렸어요. 도깨비님, 어제 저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이, 이거 엄마가 가져다 드리래요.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산을 내려온 다음 날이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할머니는 다시 그 소나무를 찾아가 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어제 할머니가 음식을 놓아두었던 바로 그 자리에 예쁜 꽃무늬로 장식된 새하얀 고급 운동화 여섯 켤레가 나란히 놓여 있는 것이었어요. 할머니네 가족 여섯 식구의 수에 딱 맞춰서요. 그 시절에는 구경하기도 힘든 귀한 운동화였는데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 같았다고 합니다. 할머니와 가족들은 그 운동화를 보물처럼 아꼈고 도깨비님의 따뜻한 마음에 더욱 감사드렸어요. 그렇게 신비로운 경험을 하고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평화롭던 할머니네 마을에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애지중지 키우던 닭들이 하나둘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버리고 튼튼하던 소들까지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일이 발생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불안에 휩싸였죠. 조금씩 돈을 모아 멀리서 용하다는 수의사를 불러보기도 했지만 수의사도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뿐 가축들이 죽어나가는 원인을 전혀 알아내지 못했어요. 마을 전체에는 무거운 침묵과 걱정이 감돌았죠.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깊은 잠에 빠져있던 할머니의 꿈속에 누군가 나타났어요. 모습은 그림자에 가려져 흐릿했지만 나지막히 들려오는 목소리는 틀림없이 며칠 전 동굴에서 할머니를 구해줬던 바로 그 목소리였어요. 그 목소리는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해주었대요. 산속에 들어가 낮은 언덕배기 아래를 보거라. 그곳에 박힌 커다란 쇠말뚝을 뽑아내야 한다. 그것이 모든 재앙의 근원이다. 잠에서 깨어난 할머니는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꿈이 너무나도 생생했거든요. 그리고 그 목소리가 자신을 도와줬던 도깨비님이라는 확신이 들었고요. 다음날 아침이 밝기가 무섭게 할머니는 부모님께 간밤의 꿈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어요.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도 예사롭지 않다고 생각하셨는지 할머니에게 삽 한 자루를 쥐어주며 꿈에서 본 그 장소를 찾아가 보라고 하셨어요.
할머니는 곧장 꿈속에서 보았던 산속 낮은 언덕을 향해 달려갔고 꿈에서 본 위치에서 땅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할머니는 작은 손으로 열심히 흙을 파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얼마나 팠을까요? 정말로 꿈에서 본 것처럼 시커멓고 커다란 쇠말뚝 머리 부분이 땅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어요. 할머니는 침을 꿀꺽 삼키고는 여린 두 손으로 그 쇠말뚝을 꽉 잡고 있는 힘껏 잡아당기기 시작했죠. 하지만 쇠말뚝은 어른장정 여럿이 달려들어도 쉽지 않을 만큼 깊고 단단하게 박혀 있었나 봐요. 어린 할머니의 힘으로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이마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안간힘을 썼어요. 영차영차 소리까지 내며 젖먹던 힘까지 다 짜냈지만 쇠말뚝은 요지부동이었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 거의 포기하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쇠말뚝을 쥐고 있는 할머니의 그 작은 손 위로 마치 손이 포개지듯 크고 두껍고 거친 누군가의 손길이 느껴졌대요. 그 손은 너무나도 따뜻하고 듬직해서 할머니는 순간적으로 겁을 먹기보다는 아, 도깨비님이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그 손길이 닿자마자 꼼짝도 하지 않던 쇠말뚝이 마치 무가 뽑히듯이 쑥 하고 힘없이 뽑혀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쇠말뚝이 땅에서 완전히 뽑혀나오는 순간 갑자기 온 산이 우르르릉 하는 소리와 함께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부르르 떨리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 넘어질 뻔했지만 그 흔들림은 이내 잠잠해졌다고 해요. 할머니가 뽑아낸 쇠말뚝은 녹이 시뻘겋게 쓸어 있었고 보기에도 흉측한 기운을 내뿜고 있었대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며칠이 지나자 시름시름 앓던 마을의 가축들이 하나둘 기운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건강을 되찾아갔죠. 할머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기쁜 마음도 들고 어린 마음에 도깨비를 자랑하고 싶은 생각도 굴뚝 같았대요. 하지만 할머니의 부모님은 그런 딸의 마음을 알아채시고는 한사코 입막음을 시키셨어요. 얘야, 이런 일이 알려줘봐야 너만 피곤해지고 자칫하면 사람들이 너를 이상한 아이 취급하며 귀신 들렸다고 손가락질할 수도 있단다. 그러니까 이 일은 우리 가족만 아는 비밀로 하자꾸나. 알았지?
부모님의 말에 설득된 할머니는 그 일을 가슴 깊이 간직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다시 한번 메밀묵과 막걸리를 정성껏 준비해서 예전에 그 커다란 소나무 아래로 향했죠. 이번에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음식을 놓아두고 돌아왔는데 다음날 그 자리에는 또 한 번 놀라운 선물이 놓여 있었다고 해요. 바로 가족들 수에 딱 맞는 예쁜 놋숟가락과 젓가락 여섯 벌이었답니다. 할머니는 보이지 않는 도깨비님의 따뜻한 마음에 다시 한번 코끝이 찡해졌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 할머니가 어린 시절 남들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친구, 바로 도깨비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된 이야기랍니다. 할머니는 그 후로도 그 신비로운 도깨비 친구들과 여러 가지 기묘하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겪으셨다고 해요. 마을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기도 하고 때로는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남몰래 돕기도 하면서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할머니의 또 다른 흥미진진한 모험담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깜짝 놀랄 이야기들이 아주 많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